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저하고 교독하겠습니다. 당신들은 아빕월을 지켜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유월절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이는 아빕월 어느 날 밤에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셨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은 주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양과 소를 잡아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유월절 제물로 바쳐야 합니다.
누룩을 넣은 빵을 이 제물과 함께 먹으면 안 됩니다. 이레 동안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 곧 고난의 빵을 먹어야 합니다. 이는 당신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올 때에 급히 나왔으므로 이집트 땅에서 나올 때의 일을 당신들이 평생토록 기억하게 하려 함입니다.
이레 동안은 당신들의 땅의 경계 안에 어디에서도 누룩이 눈에 띄어서도 안 되고 첫날 저녁에 잡은 제물 고기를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도 안 됩니다.
유월절 제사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성읍이라 해서 아무 데서나 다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유월절 제물로 드릴 것은 당신들의 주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에서만 잡을 수 있으며 잡는 때는 당신들이 이집트를 떠나 바로 그 시각 곧 초저녁 해가 질 무렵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이 되면 당신들의 장막으로 돌아가십시오.
엿새 동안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고 이렛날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성회로 모이십시오. 당신들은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로부터 일곱 이레를 세는데 밭에 있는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시작하여 일곱 이레를 세십시오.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복을 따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물을 가지고 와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칠칠절을 지키십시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서 같이 사는 레위 사람과 떠돌이와 고아와 고아부까지도 함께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합니다.
당신들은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것을 기억하고 이 모든 규례를 어김없이 잘 지키십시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복을 온전히 누리는 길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음, 오늘 본문 말씀은 유월절과 칠칠절의 말씀이고, 어, 내일의, 내일 말씀 중에 들어가는 것이 또 초막절이죠. 어, 유월절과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은 유대인의 삼 대 절기입니다. 음, 뭐 우리도 그렇지만 어, 절기는 중요하죠. 우리나라에는 어, 때에 맞춰 어, 농사를 짓기 위한 절기들이 많이 있죠. 뭐 입춘, 뭐, 뭐 그런 것들이죠. 하지, 이렇게 농사를 짓기에 적당한 날을 일 년 중에 이십사 절기로 했나? 뭐 그렇게 해서 절기를 만들죠. 동지, 하지, 뭐 그런 것들이죠. 다 알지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달력에 보면 그런 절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절기들에 맞춰서 어, 농사를 짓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런데 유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의 이 유대인 절기는 어, 그런 음, 농사를 위한 것이 주 목적은 아니었지만 실제상, 실제상으로는 어, 유월절이 아닌 다른 거 칠칠절, 초막절은 농사와 좀 관련이 있습니다. 음, 유월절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애굽에서 어, 나올 때 열 가지 재앙이 있었죠. 그리고 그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인 어, 장자가 죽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장자의 죽음을 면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문설주에다가 바르면 죽음을 관장하는 신이 지나가다가 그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이렇게 넘어간다는 것이죠. 유월이라는 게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집은 넘어갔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장자는 죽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유월절이라고 어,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Passover 영어로 음, 맞나 모르겠네. <laughs> 어쨌든 그런 유월절을 기념하죠. 그날은 그날 열 번째 재앙 이후에 바로왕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도록 모세에게 허락을 했죠. 그리고 나왔습니다. 어쨌든 그 열 번째 재앙 후에 급하게 자기가 가진 모든 음, 재물과 가족들을 급하게 챙겨서 어, 이집트를 탈출했습니다. 물론 그 다음에 있었던 사건들은 다양하게 있었지만, 그리고 칠칠절과 어, 초막절이 있는데, 칠칠절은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구 절에 나온 것처럼 일곱 이레를 지나야 되는데, 일곱 이레라는 것은 칠 일에 일곱 번이죠. 그럼 칠칠이 사십구 해가지고 사십구 일 지난 다음날, 거기 보면 밭에 있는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시작하여 일곱 이레 후에, 밭에 있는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시작해서 어, 칠칠이 사십구 일 후 오십 일째 되는 날을 칠칠절로 어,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초막절은, 초막절은 음, 그 십삼 절에 나오는데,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서 소출을 거둘 때에 예, 초막절을 지킵니다. 초막절은 장막절이라고도 하죠. 요즘으로 얘기하면 추수감사절, 뭐 소득, 음, 추수를 한 후에 지내는 그런 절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어, 절기는, 절기는 다른 것을 하자는 것이 아니고, 절기는 어, 기독교에서 나오는 저, 유대인의 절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입니다. 음, 근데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을 기억하는 절기는 왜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음, 우리들이 보통 음, 은혜를 받은 것을 잘 잊어버리죠. 그래서 그런 음, 속담도 있습니다. 개구리가 올챙이적 모른다는 말도 있고, 또 어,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음, 사람들이 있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그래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어, 자기의 옛날의 처지를 기억하지 못하면 새로운 세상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 유월절을 지킨 후에 칠 일 동안 고난의 빵이라 해가지고 무교병을 먹게 합니다. 무교병이란 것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이죠. 누룩을 넣어야 빵이 이렇게 부풀고 어, 또 부드러운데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 먹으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유월절을, 유월절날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신 것에 대한 것을 기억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리고 칠칠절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어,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에서, 그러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어, 수확을 거두고, 그리고 그 수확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고 어, 기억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음, 구원의 날이죠. 어, 말하자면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어, 애굽에서의 종살이를 에서 벗어나게 해준 구원의 날을 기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칠칠절은 애굽에서 벗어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수확을 한 것에 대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성도는 다른 걸 얘기하는 게 아니죠. 어, 과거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라고 기억함으로써 지금까지 받은 복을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바라보면서 현재의 삶을 겸손하게 살 수 있게 하는 어떤 계기를 주는 것, 또 다른 시작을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어, 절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절기를 기억할 때 꼭 하나님께서 중심에 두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음, 첫 번째는 예배를 드리라는 거고, 성회로 모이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성회를 통해서 나누라는 거죠. 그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주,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 사는, 음, 같이 사는 레위 사람과 떠돌이와 고아와 과부까지도 함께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음, 고아, 과부, 나그네와 함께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음, 규례를 정, 잘 기억하고 어, 어김없이 지킴으로써 어, 과거에 주신 은혜를 지킴으로써 기억함으로써 앞으로 미래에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음, 바라고 희망하는 동시에 현재 나의 삶을 겸손하게 살 수 있는 아주 어, 귀한 음, 절기입니다. 음, 저와 여러분도 어, 말씀을 통해서 비록 어, 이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이라는 절기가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지키는 것은 아니지만, 요즘 지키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 절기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이 절기의 정신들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오늘날에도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절기를 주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미래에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또 희망하고 그럼으로써 현재 나에게 주어진 복을 온전히 누리고 또 그 안에서 겸손하게 이웃과 나누는 그런 날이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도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절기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나아갑니다. 나를 겸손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주변에 여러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더 깊은 감사와 찬양 속에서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저와 우리 오산교회 모든 교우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